지난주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천국에서 누가 가장 큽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대답하십니다. 어린아이는 겸손한, 그리고 낮아짐, 그리고 아버지와 어머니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러한 사람을 대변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삶을 사십니까? 오늘은 주님께서 천국에 가려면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천국에 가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한번 부르면 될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그 주님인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너희를 용서할 수 없어 라고 말씀하시는 이 진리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번 주 안에 용서하신 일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누구에게 용서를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나는 쉽게 용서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용서받기를 즐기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용서받는 것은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아, 뭐 당연히 용서해 줘야지. 그런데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나에게 고통 준 사람을 용서하는 일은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께 그 용서에 관한 질문을 합니다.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때에 베드로가 나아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아멘.
아멘. 베드로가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수님, 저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7번 용서해 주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죠. 베드로의 성격과 베드로의 사람됨을 아는 사람에게는 이 7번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 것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어부, 그 힘든 노동을 하고 있는 바닷가의 어부는 성격이 급하고 그리고 화가 많습니다. 어려운 일을 하는 사람일수록 급히 화를 내고 그리고 성격이 급할 수 있죠. 저도 바닷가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 바닷가 사람들이 쉽게 화를 내고 또 쉽게 싸움이 붙는 일들을 종종 경험했습니다.
베드로는 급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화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에 로마의 병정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에 자신의 칼을 빼들고 앞뒤 따지지 않고 말고의 귀를 가장 먼저 잘랐던 사람이 베드로였던 것이죠. 그렇게 급하고 그렇게 화가 많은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하면 함께할수록 그의 신앙도 변화되고 그의 성품도 달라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 예수님 7번 용서하면 충분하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이 나에게 7번이나 잘못을 했다면 용서가 가능하십니까? 아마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용서했으면 정말 잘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나도 심한 말이 나가기도 하고 아니면 그 사람과 아예 상대를 하지 않는 사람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께 주님, 7번이면 충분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칭찬을 듣기에 갈급한 베드로가 칭찬을 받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을 보십시오. 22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아멘.
7번이면 어떻습니까? 라고 묻는데 아니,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라. 490번입니다. 한 사람의 잘못을 490번 용서하라는 주님의 말씀. 몇 번까지 용서해 보셨습니까? 용서하기가 쉽습니까? 어느 유튜브에서 유명한 목사님이 그 성도님과 질문을 주고받는 대화의 장면을 짤막하게 본 적이 있습니다. 성도가 질문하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이 늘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데 목사님은 용서가 됩니까? 목사님이 용서하라는 말이 다 거짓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을 받은 목사님이 맞습니다. 저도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한 번에 용서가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에게 너무 상처를 준 분이 힘들어서 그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 교회에서 밤새도록 눈물 콧물 흘리며 기도하고 기도하며 일어서며 하나님, 제가 이제 그 사람을 용서하겠습니다 라고 일어났는데 그 사람을 다시 마주치는 순간 그 사람에 대한 화가 내 속에서 일어나는 것을 목사님도 경험했습니다 라고 말하시더라고요. 이것이 우리의 솔직한 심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용서는 쉽지 않은 거죠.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그런데 신학교에서 교수님에게 들었던 일이 생각이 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는 사건입니다. 십자가의 사건, 구속의 사건, 용서의 사건. 그러니까 하나님께 용서는 단일회의 사건이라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용서는 과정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용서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겸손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용서는 과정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오늘 70번씩 7번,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 한 사람에게 490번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을 용서해라는 뜻이 아니라 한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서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주님 앞에 나오고 또 주님 앞에 나오는 일을 490번이나 반복해야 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줄 믿습니다. 누가 용서가 쉽다고 합니까? 누가 용서는 쉽다고 합니까? 용서는 결코 쉽지 않죠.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 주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베드로에게 7번씩 70번까지 용서해 라고 말씀하시면서 23절부터 이런 예화를 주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천국은 마치 종이 결산하는 것과 같아. 주인이 종 앞에서 결산하는 것 같다. 1만 달란트 빚진 종이 주인 앞에 나온 거예요. 1만 달란트는 얼마일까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금액입니다. 1달란트가 6천 데나리온. 6,000일 동안 한 사람이 먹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모아야 하는 금액이 1달란트. 그러니까 16년이에요. 약 16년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일만 해서 모아야 하는 돈이 1달란트인데 1만 달란트를 빚졌으니까요. 16년을 만년, 그러니까 16만 년 동안 한 사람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일만 해서 벌어야 하는 돈이 1만 달란트인데 그 1만 달란트를 빚진 종이 있었다는 거죠. 돈을 갚아라 라고 말하니까 갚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그 사람에게 가서 그 사람의 모든 소유와 그 사람과 부인과 자녀까지 모두 팔아서 가지고 와라 라고 말합니다. 그 일을, 그 명령을 들은 그 종이 납작 엎드려 주인에게 말하는 거죠. 주님, 다시 한번 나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다 갚겠습니다. 다 갚겠습니다. 내가 힘을 다해서 무엇을 해서라도 갚겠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주인은 무슨 짓을 해도 갚을 수 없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를 불쌍히 여기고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 줍니다. 1만 달란트의 말도 안 되는 빚을 탕감받고 집으로 돌아오는 이 종, 얼마나 기쁨과 은혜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니까 100일 동안 일하는, 세 달 동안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을 빚진 사람. 세 달 동안 일해야 벌 수 있는 돈도 큰 돈이죠. 그러나 그 사람이 탕감받은 1만 달란트에 비교하면 세 발의 피도 안 되는 금액, 그 사람을 만나자마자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의 멱살을 쥐입니다. 멱살을 움켜잡고 그 사람에게 돈을 내놓으라고 흔들기 시작하는 거죠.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처럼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도 그 사람 앞에 엎드려 한 번만 용서해 달라고, 나에게 기회를 달라고, 어떻게 해서든지 당신의 빚을 내가 갚겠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은 그를 용서해 주지 않고 그대로 끌고 가서 감옥에 쳐 넣어 버립니다. 이 광경을 지켜본 사람들이 그 왕에게, 그 주인에게 가서 그 소식을 전하는 거죠. 그 왕이 다시 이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을 잡아와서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겨 너를 용서했는데 너는 어떻게 용서하지 않을 수 있냐. 다시 그 사람을 감옥에 넣고 모든 것을 갚을 때까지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게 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용서입니다. 우리는 1만 달란트 빚진 사람 같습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갚을 수 없는 자들인 거죠. 나의 죄를 나의 힘으로는 정결케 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알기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이지만 가장 가치 없는 우리를 위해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사용해 버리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낭비라고 하고 믿는 사람들은 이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창끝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미국의 1950년대에 미국의 한 5명의 남성 선교사들이 아프리카 오지로 선교를 떠납니다. 20대, 30대 막 결혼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오지로 선교를 떠나는데 비행기가 도착하고 그날 밤에 식인종 같은 그 지역의 원주민들이 5명 모두를 죽여버립니다. 미국의 신문에 대서특필이 됩니다. 이 젊은이들이 아프리카 오지에서 낭비했다고, 젊음을 낭비하고 똑똑한 그들의 학문을 낭비했다고 그 미국의 일간지들이 믿는 사람들을, 교회를 비아냥거리고 그곳에 함부로 글을 씁니다. 남편의 죽음을 안타까워하기도 바쁜데 이 부인들이 함께 모여 결단을 하는 거예요. 남편을 죽인 그 오지로 우리가 들어가자. 자신의 아이들과 자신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부인들이 남편이 갔던 그 똑같은 마을로 들어갑니다. 아이들과 여성들이 찾아왔으니까요, 조금 더 마음 문을 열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약을 비상약들을 가지고 가서 그들의 병을 치료해 주기도 하고, 그들과 함께 찬양하기도 하고, 그들과 함께 몇 년을 함께 지내며 그들과 함께하게 됩니다. 하루는 그 원주민 중에 한 사람이 대표인 여인에게, 선교사님에게 묻는 거죠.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를 위해 이렇게 희생해 줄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데 이 여인이 그때서야 우리는 당신들이 몇 년 전 죽였던 그 선교사들, 그 남자들의 부인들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마을이 난리가 났죠. 이 사람들이 우리가 죽인 그 사람의 가족이래. 오히려 그 사람들의 그 사랑에 감동한, 그 용서에 감동한 사람들이, 원주민들이 또 다른 원주민을 전도하는 선교사가 되고 목사가 되었다는 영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 원주민들과 함께 살지만 순간순간 나의 남편을 죽인 저 사람을 나도 죽이고 싶지 않았을까요? 어떻게라도 한번 해코지하고 싶은 생각들이 순간순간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그의 목숨을 그들에게 내어준 남편들의 그 마음을 그 여인들도 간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1만 달란트 빚진 자들처럼 100데나리온 빚진 자들을 용서하며 사랑하며 갚아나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감격이 상실되거나 식어지지 않았습니까? 우리 안에 그 사랑이 불일 듯 일고 있다면, 구원의 감격이 넘쳐나고 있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용서의 끝판왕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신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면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병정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 사람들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짓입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십자가에서 자신을 죽이고 있는 그 자들을 향해서 용서하고 있는 예수님의 용서. 예수님이니까 가능하지. 요셉의 용서는 어떨까요? 자신, 10대인 자신을 더 사랑받는다는 이유 하나로, 하나님께서 꿈꾸게 했다는 이유 하나로 애굽에 팔아버린 형들. 10대에 팔려갔지만 30대, 40대가 돼서야 그 형들을 만날 수 있었고, 그 형들에 대한 원망과 그 형들에 대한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런데 그 형들을 만나고 요셉은 그 형들을 용서합니다. 어떻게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나의 10대를 빼앗아버린 사람, 나를 사랑받는 아들에서 종으로 팔아버린 사람, 일평생 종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만들어버린 그 형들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요? 요셉은 그렇게 대답합니다. 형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일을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라고 형들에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지 않았다면 형들을 용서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에 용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 요셉의 용서가 우리 안에 넘쳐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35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아멘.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엄청난 이야기 아닙니까? 입술로 용서해 라는 것 말고 마음 깊은 곳에서 용서하지 않으면이에요. 그냥 사실은 용서했다고 생각하면서도 계속해서 생각나는 그 일들이 7번씩 70번 용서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깊은 사랑과 은혜를 묵상하지 않으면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용서할 수 없는 자들을 용서할 수 없는데, 주님께서는 마음 깊은 곳에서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 아버지도 아버지 하나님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기도문에도 나오죠. 우리가 타인의 죄를 용서한 것 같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들, 형제 자매를 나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으면 1만 달란트 빚진 것을 탕감받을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용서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반하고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한 이야기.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새벽 예배가 호세아거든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창녀인 고멜을 데려다가 자신의 아내를 삼으라는 내용. 무슨 내용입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영적 간음을 끊임없이 하고 있는, 하나님을 버리고 버리고 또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또 부르시고 또 부르시고 또 부르셔서 나의 아내를 삼으시고 나의 백성을 삼으시겠다는 그 진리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마음 깊이 새겨질 때에 우리는 진정한 용서와 진정한 사랑이 우리 안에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사랑으로 나의 남편을 용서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나의 아내를 용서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나의 부모를 용서하시고, 나의 자녀를 용서하시고, 나의 형제 자매를 용서하시고, 우리 성일교회의 공동체원들을 용서하시며, 나의 이웃과 나의 함께하는 자들을 용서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쳐나게 되며, 그 비로소 우리 안에 그 기쁨과 그 감격이 넘쳐나게 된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주님이 나를 용서하셨듯이 나도 용서의 삶을 살겠습니다 결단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마음으로부터 용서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용서는 입에 있지 않고 머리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중심 깊은 곳을 바라보시는 주님께서 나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용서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용서하면 사실 상대방이 좋을 것 같지만 우리 안에 자유가 찾아오고 우리 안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용서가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